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칠 회 엘지 트윈스의 공격 일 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문보경.
타석의 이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파울입니다.
투수가 상당히 예리한 곳에 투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커트해냈어요. 저 코스는 그라운드 안으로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
스트라이크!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변화구 스윙 삼진! 삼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
초구 갑니다. 빠졌습니다. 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원 앤 원.
지금도 hitting point가 너무 앞이니까 저렇게 떨어지는 볼에 어이없게 그냥 헛스윙하는 것이거든요.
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박종훈 선수입니다.
계속 스트라이크 존에서 흘러나가는 투구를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투 앤 투. 다시 변화구. 풀 카운트입니다. 풀 카운트 승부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안타 허용이 없었는데 첫 안타를 허용한 박종훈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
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. 좌측의 파울.
빗맞았어요.
이 구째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가 처리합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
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 일 번 타자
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초구 파울. 볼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너무 깊었어요.
원 앤 원 카운트. 바깥쪽으로 하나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좋은 투구입니다.
오 구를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!
이 번 타자 중견수 김강민.
득점권 상황에서 김강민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는 볼.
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.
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
삼 번 타자,
타석에 김도영 선수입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 밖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김도영.
본인이 원하는 대로, 더그아웃이 기대한 대로 지금 큰 거 한 방을 만들어내.
사 번 타자 일루수 박정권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박정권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왼쪽으로 멀리 쐈습니다. 담장 밖 밖에서 뵙겠습니다. 담장 바깥에 또 하나의 타구가 떨어집니다.
약간 밀린 듯 하면서 타격을 했는데 이것을 넘겨버리네요.
최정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최정.
주자 없는 상황. 초구입니다. 파울.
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싣지 못했어요.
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밖 담장 쪽 넘었습니다. 세 타자 연속 홈런. Back to back to back 홈런입니다.
마음 놓고 스윙을 하면서 담장을 넘겼습니다.